국보, 십일월 십구일 국내 개봉, 한 감독 최초, 천만 영화. 디스패치는 임영주 기자, 이상일 감독이 연출한 천만 영화가 한국 극장 스크린에 걸린다. 배급사 뉴는 이십사일 한국인 감독 최초 일본 천만 영화 국보, 감독 이상일, 가오는 십일월 십구일 국내 개봉을 확정 지었다고 밝혔다. 국보는 작가 요시다 슈이치의 동명소설이 원작인 작품이다. 야쿠자 아들로 태어난 가부키 배우가 국보 반열에 오르는 과정을 담았다. 한국인 이상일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일본 배우 요시자와 료가 주인공을 맡았다. 영화 괴물 쿠로카와 슈야는 아역으로 출연했다. 다소 낯선 소재와 세 시간에 달하는 러닝타임에도 현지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일본 개봉 백이 일 만에 누적 관객 수 천만 명을 돌파했다. 한국인 감독 작품이 일본에서 천만 관객을 동원한 건 이 영화가 처음이다. 국보는 일본 역대 실사 영화 흥행 이 위에도 이름을 올렸다. 한편 국보는 십일월 십구일 국내 극장에서 만날 수 있다.